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쥐띠 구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쥐띠 구월 운세 보면 여기는 한 달 동안 소심해져요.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지레 겁먹어서 움츠리고, 조금만 여행 가려고 해도 지레 겁먹어서 아, 밖에 안 움직인다라고 하네요. 예를 들어 그런 거지. 홍수가 났어. 또는 어느 곳에 비가 내려서 그러면 일단은 무서워서 밖에 안 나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올스톱을 되는 그런 상황. 어, 조금만 어, 겁이 지레지레 뭐 겁먹으니까 이번 한 달 구월 동안에 집 밖에 갈 일보다는 집 안에서 계속 앉아있을 일이 많다라고 합니다. 아이, 진짜 쥐띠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쥐띠분들 이런 부-, 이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고 미리미리 대비하면 내가 좀 더 용기 있게 움직이고, 어, 좀 더 용기 있게 내가 뭔가 진행을 한다. 이대로 움츠러 있기에는 너무 운이 좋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계획하고자 한 일이 지레 겁먹고 움츠러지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진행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물일곱 살 쥐띠분들 운세 말씀드릴게요. 아, 급해! 급하다고. 어. 그리고 스물일곱 살 쥐띠분들은 재회 계속 바라고 있고, 재회 운도 좋아요. 인연운도 좋고, 재회를 하고 싶으신 분은 재회도 되고요. 연애가 하고 싶은 분들은 새 인연도 잡을 수 있는 연애운이 굉장히 좋지만 집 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연애는 무슨 개뿔, 이대로 가면은 이렇게 좋은 운에 어, 연애는 안 되고 그냥 집에서 처박혀 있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사람들 만나고 돌아다니시면서 어, 내 운대를 잡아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충분히 재회 가능하시고 연애 가능하시고요. 어, 그리고요, 이분들은요, 어, 지금 이직도 생각하실 거예요. 이직하시는 분들은, 어, 이직 운 좋으시니까 이직 좋은 방향으로 가세요. 근데 내가 전혀 생각지 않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나와 관계없는 그런 이제 나와 전혀 상관없는 그동안 해왔던 일이 아닌 것들로 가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일 찾으려고 좀 상담을 한다던가 좀 더 고민하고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삼십구 세 분들도 왜 이렇게 답답하고 답답하냐. 이분들은 문서를 잘못 썼던가 사인을 잘못했던가 계약을 잘못했어. 회사를 잘못 딱 갔다던가 내가 지금 뭔가, 뭔가 글과 관련돼가지고 문서와 관련돼가지고 답답할 일이 너무 많다라고 합니다. 결혼이라던가 뭐든 상관없어요. 근데 그 문서가 제대로 안 풀려가지고 이번 한 달 또 끙끙 앓는다고 합니다. 아유, 아이씨, 진짜. 어, 진짜 위에 사람들한테 계속 쪼임을 받는다라고 하는데 그 쪼임이 뭔진 잘 모르겠어. 막 주변 사람들의 쪼임을 받아가지고 내가 스트레스가 왕 많다. 근데 그게 계속 안 풀린다. 삼십구 세 분들은 아, 삼십구 세 분들 딱 좋지가 않다. 좋지가 않다. 아, 짜증난다 라고 나오는데 음, 그래도 좋은 얘기 나온다고 하면 이분들은 그래도 이동수고 그래도 변화수고 내가 좋게 좋게 참고 넘어가고 종교에 조금 의탁하고 내가 조금 이제 편안하게 마음을 차근하게 갔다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나부터 일, 어떻게 보면 나부터 일어난 일이 조금씩 풀린다고. 그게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아, 아직 구월은 멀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럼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십일 세 쥐띠. 오십일 세 쥐띠분들은 아, 이번에 땅, 문서, 부동산 이런 이슈들이 굉장히 크다라고 합니다. 매매가 크게 일어날 것 같고요. 뭐 재개발이라던가 또는 이제 내가 사왔던 땅, 뭐 건물 이런 것들이 좋은 소리가 나온다. 또는 이제 이것 때문에 엉키고 있는데 이걸 풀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네요. 푸는 기회는 사람마다 다른데 분명히 이거는 이번 달 구월 안에 풀 수 있는 기, 어, 방법, 기회들이 생긴다고 하니까 이 문서 잘 잡아주시고요. 또는 이제 뭐 새로운 걸 하겠다고 하면 아, 난 이번에는 새로운 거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 지금 꼬인 것만으로도 풀기 너무 벅차. 그리고 새로운 거 하겠다고 하면 조금 조금 신중하고 어, 철두철미하게. 내가 지금 속에 화기 마-, 화, 화기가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게 제대로 잘 못, 새로운 거를 제대로 잘 스타트를 못 한다고 하니까 그거 정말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어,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한 달 잘 보내세요. 자, 육십삼 세. 육십삼 세 쥐띠분들 말씀드릴게요. 육십삼 세 쥐띠분들은 절에라도 간다던가 교회를 간다던가 무당집을 간다던가 좀 이걸 해야 된다고 하네. 이걸 왜 해야 된다고 하면 내가 지금 이걸 안 하면 지금 뭔가 계속 꼬인다, 뭔가 계속 꼬인다라고 합니다. 아, 진짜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특히 가족. 어, 가족들이 지금 막 사고가 빵빵빵빵 터지는 일이 있고 그 터지는 게 계속 안 묶이고 안 메꿔지고 계속 흩어지고 흩어져가지고 금전도 흩어지고 문서도 안 묶이고 계속 내가 새 나가 이게. 어, 그리고 이제 조상바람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육십삼 세 쥐띠 구월이기 때문에 이번에 큰일이 일어나는 거 메꾸려고 하면 본인이 메꿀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상담을 하시던가 절에, 나 절이나 종교 또는 뭐 교회 뭐 무당집 이런 데 귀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참고 부탁드리고요. 한 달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 안녕!